설로인 한우 1++ 등급 플래티넘 S10 선물 세트, 냉장, 꽃등심 400g 별 3 플러스 갈비살 200g 플러스 꽃갈비살 200g 플러스 채끝 400g 별 3 플러스 살치살 200g 별 2 플러스 안창살 200g 플러스 안심 150g 별 4 109만원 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설로인 한우 1++ 등급 플래티넘 S10 선물 세트, 냉장, 꽃등심 400g 별 3 플러스 갈비살 200g 플러스 꽃갈비살 200g 플러스 채끝 400g 별 3 플러스 살치살 200g 별 2 플러스 안창살 200g 플러스 안심 150g 별 4 109만원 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설로인 한우 1++ 등급 플래티넘 S10 선물 세트, 냉장, 꽃등심 400g 별 3 플러스 갈비살 200g 플러스 꽃갈비살 200g 플러스 채끝 400g 별 3 플러스 살치살 200g 별 2 플러스 안창살 200g 플러스 안심 150g 별 4 109만원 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